어제 시작해서 좀 알려주세요. 일 렙 뭐 찍어요?
대박. 어제 시작했는데 바로 금화야? 소름.
아유, 친구 계정이라.
<laughs> 그러게 오늘따라 다 전부 일 인이라 그러네. 루자님 이거 봐요. 저 저글링 탈 거 샀음.
아 맞다, 저글링 팔아놓고 저글링 뽑아놓고 안 탔다.
어디요? 어? 어, 깔맞춤이네요?
응.
아, 아, 저 힐이나 이런 거 잘 몰라요. 아, 신기하네요, 되게. 프로엔 이런 거 없던데.
<laughs> 깔맞춤 이미 얘기했잖아요.
님, 아
<laughs> 고고. 어, 왜 극혐이야.
또 분식집은
스투코프랑 잘 어울려.
분식집은 맛없어서 떡볶이랑 스테이크는 느낌이 다르죠.
예.
오, 연.
어, 렉 걸렸다. 이거 왜 이러지? 다 올라갈게요.
네네. 저 힐 빠졌음.
아, 아. 이렇게 하라고 대회에서 봤어요. 예.
<laughs>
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어, 피닉스님 봇 내려가 주실 수 있나요?
치유사역.
방송을 꺼놓고 봐야겠다. 이거 나도 왠지 튕기필이다. 방송 꺼놓고 볼게요.
웃어본다.
꺼놓고 해야지.
오케이. 어, 저희 이제 공성 들어가죠? 아, 이 타이밍 때 대회 때 먹더라고요, 다들.
<laughs> 이거 보슬 아무도 안 본다. 내가 볼까?
어, 제가 눈으로 보고, 보고 있긴 해요, 제가 봇을.
어, 피닉스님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눈으로 보긴 해요, 지금.
눈으로 경험치 이득.
봇 보고 있어요.
눈으로 <laughs> 경험치.
저 정도면 피니가 아니라 원효대사님 아니십니까?
오케이.
거의
예?
오케이.
원효대사님 아니십니까?
아, 아니죠. 저 지금 제 청정수예요, 되게.
선수가 저 정도면은 <laughs> 뭐지? 거의 지금 치즈가 돼가고 있는 수준이니까 막 우유 틀했다가 딱 넣고.
피닉스 온다.
아, 제라툴이 초반에 살짝 약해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라고 인벤에서 봤어요.
<laughs>
아, <laughs> 라고 인벤에서
그분들의 말씀은 모두 옳죠.
저도 인벤 많이 못.
지금 겐지가 살짝 안 보이거든. 예.
나 같이 막아주러 탑 한번 갔다 와야겠다.
예, 겐지가 살짝 안 보였어요.
도와줘서 고맙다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.
제가 맞을게요. 예, 바로 나갔다가 바로 이 날카 타고 들어와서 바로 평타 평타 앞에 가가지고 딱 딱 딱 킬.
아. 아!
어! 어!
네, 근데, 근데, 아, 근데, 아.
나이스.
캐시만 없어.
겐지 올 것 같아요 살짝.
나 집 갔다 오세요.
네, 바로 집입니다 이런 건.
겐지가 긁으면 죽어요, 바로.
예, 바로 도망갔어요. 저희 피닉스님 살짝 멀어요. 상대도 멀어요 근데.
아무, 아무래도 이, 이 판은 줘야 될 것 같아요.
저거
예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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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죠 주죠. 오케이, 저 바로 복 갈게요 그러면은.
이거 줘야 돼요.
피닉스님 투사 먹고 있어요 지금. 전 복 가고 있어요.
엄마 서로 어떻게 해야지.
먹자, 배고파서.
미드 경험치 탑니다 저희. 피닉스 못 내려올 것 같아요.
왜 들어오냐? <laughs> 겐지, 겐지.
나이스.
어쩌면 여기 나 말고 침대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
겐지 왜 오냐? 킬달에 눈이 멀면 저렇게 됩니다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
아 진짜요? 오 대박.
예. <laughs> 킬달에 눈이 멀면 탱커 잡으러 왔다가 자기가 죽습니다.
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계속 부탁합니다, 친구야. 특성을 선택하게.
구구구.
여러분 공물 바로 갑시다. 제가 라인 닦을게요. 아 이렇게 제라툴 이렇게 해줘야 된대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네. <laughs>
레오리. 겐지 있어요?
네, 이거 미드 투사 굴러가거든요 저희. 천천히 하면 이길 것 같아요. 피닉스 살짝 물었어요. 도망갈게요 바로. 천천히 천천히.
패시브 팔 초.
뒷라인 어그로 끌게요. Nice
어, 저거 안 죽나?
아, 아, 저, 저 안,
nice nice. 한대 한대 Q 타고 바로 이 까비. 바로 탁 갈게요.
이거 굴릴까요?
용병 캠프를 점령해야
네, 이거 먹어주세요. 미드 밀고 있어서
집 밀어요. 아이,
겐지 미드에서 top 가.
그냥 탑 경험치 타고 있어요.
안 가고 미드 극딜 중.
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갔다가 바로 갈게요.
어, 겐지 무빙 볼게요. 어, 겐지 타본다.
응, 간다.
어어어.
이거 구슬 먹어줘요. 탱커가 먹어줘야지.
아, 저 집 갈라고 해가지고.
저 라인 닦을게요.
아, 그럼 인정.
한 번 더 top.
오케이, 오케이. 집은 인정.
레오릭 top에 있거든요.
어, 물 먹고 싸. 잠깐만요. 물 먹고 가겠습니다. 좀만 너무
네네.
이동. 니놈 실력 좀 볼까?
무서 저기 있어요.
레오릭 top. 저 가고 있어요.
치료해 주어서 고맙습니다.
이렇게 먹었나요? 나이스.
있습니다.
Good, good.
리밍 살짝 위험. 저 top 갈게요.
주고 가, 주고 가.
아, 절대 안 줍니다.
나쁜 제라툴. 나쁜 제라툴. Q 안 퍼뜨려주고 갔어.
겐지 미아요, 겐지. 어, 겐지 mid nice.
겐지 mid.
이러면은 바로 top을 이렇게 밀면 된대요.
참.
애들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오왔나?
써.
웃어도 안 보여요.
오케이.
미드 애들 다 안 보임.
예, 저, 저한테 안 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투사간 것 같아요, 살짝. 이럴 때 보통 투사가더라고요, 대회 보니까.
<laughs>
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
저 공감 찍었어요.
오케이.
선택은 간단하다.
요즘 공감 많이 가더라.
연계할, 예, 이거 큐라틀의 공감이 좋아서.
연계하기 좋아요.
음.
그죠?
인벤 공략에 그렇게 써있어요, 계속 보면은.
네, 연계할 거 많아요. <laughs>
어, 정화광선이에요, 저게?
음.
아, 그렇구나. 몰랐다.
네, 레이.
저, 저게 그, 표, 목표를 포착했다는 줄 알았어요. 목표를 포착했다. 자, 공감 한번 오지게 박아볼게요. 잠시만, 천천히.
생명력이
공감 박았어요. 어어어어어어. 나이스. 바로 kill.
누구도 우릴 막을
Nice 레이저.
Good, good.
어, 뭐야, 그것도 뭐.
잘했다.
집 갈게요.
물 좀 먹고, 물 좀 먹을게요.
적들은 약해질 거다.
죽지 마세요.
가서 쓰러뜨리거라.
근데 <laughs> 나이스.
아, 상대가 죽었어요. 아, 상대가 죽었어.
아유, 아까워라.
Good.
상대 신고할게요.
네.
어, 얘 안 되네. 까비. 저거 쓰기 전에 써야 되는데.
아,
일단 서브탱은 이럴 때 라인을 밀어야 돼요. 이렇게.
아, 한 대 까비.
아, 왜 봐요.
음, 아까워.
살짝 혼자만의 세상에서 놀고 있어야 돼요, 서브탱은.
야.
이거 밟으시면은 공격 속도 빨라져요, 피닉스님.
상대 다 안 보여요. 살짝 이렇게 우드가, 우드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우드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럼 우리가 먹자.
네.
진단 있어서
밑에 살짝 위험한 것 같아요. 나이스. 제가 어그로 빼고 다닐게요. 저 공감 있거든요.
그만!
오기.
저주는 끝났다.
고인 오더래.
충분히 즐겼길 바란다.
어? 이거 상대 우드 간 것 같아요, 살짝.
거의 오더가 아니야. 거의 원효대사님이 오더하시는 것 같은데.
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상대 공감 뭐야? 상대 이거 우드 치고 있거든요? 이거 행성분열기 한번 박아, 바로 박아보죠.
우리가 해냈습니다. 내가 널 부숴주고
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 바로 걸어요. 바로 웃어, 웃어, 웃어. 아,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 오!
나이스 축성.
나이스. 와, 축성 거의 막 프로, 프로급이셨어요, 진짜.
어? 죽은 걸로.
와, 대박.
아, 감사합니다.
나이스. 그대로 밀자.
나이스. 쌍우드, 쌍우드.
야, 국영이 쩔었다 방금 진짜. 악성 반응에 공감에 레이저에 장난 아니었다. Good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.
야, 구슬 딱.
때마침 잘해주었다, 친구.
음, 축성도 대박임.
아, 저 친구 부활하는데 한번 가서 딱 낮아주고 바로 돌아오고.
패시브 사 초요.
네, 전멸 일 초.
어, 너무 길게 나와.
어, 묘실, 묘실.
쟤네, 쟤네 이동 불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보고 있어요.
오, 오, 됐어.
나이스. 어, 리밍쇼.
나이스.
나이스.
했다, 했다, 했다. 소냐, 이거, 이거. 요한나까지. 무조건 잡아요. 앞, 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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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좋았다.
<laughs>
시시하게 싸우는 꼴 더는 못 봐주겠.
거의 고인 오더였다.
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좋았다, 좋았다.
원효대사님이 오더해주고 계셨어요.
아, 저 청, 거의 일 급수.
유후!
와, 수고하셨습니다.
지지.
유후!
와, 우리 영데스야. 영데스. 우리 영데스. <laughs>
오.
Good good.
미쳤다. 퍼펙트 게임이다 완전.
좋았다, 좋았다.
아, 정성수 엠브이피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아, 이걸 이렇게. 역시 희린이 배려가 좋네요.